거룩한 주일입니다. 6월의 첫 번째 맞이하는 주일인데요. 하나님께서 여러분 섬기시는 모든 교회들마다 또 모든 예배들마다 성령님이 함께 하시고 주의 큰 은혜가 머무는 축복의 주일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인생의 삶이 처음도 중요하고 가정도 중요하지만 그러나 마지막이 제일 중요하겠죠. 사도 바울의 고백과 같이 믿음의 선한 싸움을 온전히 다 다름질할 수 있다면 그것만큼 큰 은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이전의 영광이 처음 영광보다 나은 삶, 또 나은 교회, 그러한 가정이 우리의 꿈이 되고 또 우리의 기도가 됩니다. 섬기시는 모든 교회들마다 큰 은혜가 있기를 바라고 이전의 영광이 이후의 영광이 처음의 영광보다 나아지는 그런 교회요, 예배요, 삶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학개 2장 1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일곱째 달, 곧 그달 21일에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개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너는 스알디엘의 아들 유다 총독 스룹바벨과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와 남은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 가운데에 남아있는 자 중에서 이 성전의 이전 영광을 본 자가 누구냐? 이제 이것이 너희에게 어떻게 보이느냐? 이것이 너희 눈에 보잘것없지 아니하냐? 그러나 여호와가 이르노라. 스룹바벨아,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야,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 땅 모든 백성아, 스스로 굳세게 하여 일할지어다. 내가 너희와 함께하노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내가 너희와 언약한 말과 나의 영이 계속하여 너희 가운데에 머물러 있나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지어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조금 있으면 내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육지를 진동시킬 것이요 또한 모든 나라를 진동시킬 것이며 모든 나라의 보배가 이르리니 내가 이 성전에 영광이 충만하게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은도 내 것이요 금도 내 것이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 성전의 나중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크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이곳에 평강을 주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서 약속하셨던 그 70년의 시간이 지난 이후에 그들이 스룹바벨이라고 하는 지도자를 중심으로 1차 귀환을 이루게 되고, 또 두 번째 에스라라고 하는 그러한 지도자를 중심으로 2차 귀환을 이루고 나서 그들이 예루살렘의 무너진 성벽들 또 황무한 땅들 가운데서 하나님의 성전을 짓게 됩니다. 가장 먼저 자기들의 집을 짓기보다는 하나님의 성전을 먼저 짓고자 하는 그런 노력을 갖죠. 그렇지만 현실은 그렇지 못해서 낙담되고 낙심되는 상황 가운데 놓여지게 되고, 또 주변에 많은 그런 그 비방과 또 어떻게 보면은 참 아무것도 이룰 수 없을 것처럼 보여지는 그런 현실 앞에서 낙심하고 낙담하는 상황 가운데 놓여지게 됩니다. 그들이 솔로몬의 성전이 무너진 그 터 위에 다시 한번 제2의 성전을 짓고자 한 그 시도가 있은 후 한 달 후에 오늘 여기 보게 되면은 일곱째 달, 곧 그달 20일에 하나님의 말씀이 학개 선지자에게 임하게 되는데, 요때 7월 24일 정도 되는 요때는 초막절인데, 이 초막절에 사실은 솔로몬 성전을 봉헌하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의미가 있는, 절기로 보면 의미 있는 시간인데, 솔로몬 성전의 영광을 보았던 분들은 이 두 번째 성전이 너무나 작고 미비한 것에 대해서 낙심하고 실망하면서 그러면서 손을 놓고 절망하고 있습니다. 이때 하나님이 학개 선지자를 통해서 해주시는 말씀은 이렇습니다. 4절 말씀인데요. 그러나 여호와가 이르노라 스룹바벨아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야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 땅 모든 백성아 스스로 굳세게 하여 일할지어다. 내가 너희와 함께 하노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학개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스스로 굳세게 일하여라, 스스로 굳세게 하여라. 스룹바벨에게 또 대제사장 여호수아에게 그리고 모든 백성에게 세 번을 말하는데 이스라엘에서 히브리어로 이 세 번이 말하는 것은 최상급이면서 완전한 그러한 수를 의미하죠. 이 3이라는 숫자가 세 번 반복해서 말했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들에게, 지도자일 뿐 아니라 백성들 뿐 아니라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강하게 분명하게 말씀하시는 건데, 그것은 스스로 굳세게 마음을 먹고 하는 일을 중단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내가 너희와 함께 하겠다라고 얘기해 주십니다. 동일하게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또 우리 교회에게도 우리 공동체에게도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혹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 전과 비교해서 낙심되는 상황 속에 절망해서 손을 놓고 있다면, 또는 포기하고 있다면, 그리고 하나님의 일을 우리가 하는데 참 힘들지 않습니까? 이렇게 열매가 바로 보이고 결과가 바로 있으면 신나는데 열심히 해도 안 될 것 같고 아무 일도 일어날 것 같지 않고 내가 하는 일이 참 바보스러운 그런 상황 가운데 느껴지면 참 우리가 실망하고 또 절망감 속에 포기하게 되는데, 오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분명히 말합니다. 스스로 굳세게 마음을 먹고 하는 일을 중단하지 말라고 얘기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또 선교사님, 또 해외에 있는 분이든 또 가정 가운데서 어려운 상황 가운데 신앙생활 하는 분이든 우리들에게 하나님 말씀해 주십니다. 하는 일, 하나님의 일을 중단하지 마라. 마음을 굳세게 먹어라. 왜냐하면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라고 얘기해 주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일을 할 때 낙심되는 상황과 환경 가운데 포기하고 싶을 때 포기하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말씀하시고, 그래서 우리가 용기를 가지고 다시 한번 일어나 전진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이 포기하지 않으셨다면 우리가 포기할 아무런 이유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함께 하시겠다고 말씀하시면 우리가 하지 못할 일은 없습니다. 기억하십시오. 용기를 가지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고 굳세게 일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학개 선지자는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들에게 전해주면서 특별히 하나님의 일을 하다가 낙심되거나 또 실망돼서 손을 놓고 있다면, 또 우리의 눈에 보기에 너무 보잘것없이 보여진다면, 그래서 우리가 절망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의 마음은 용기를 가지고 내가 너와 함께함으로 굳세게 너희의 마음을 다짐하고 일하라고 권면해주고 계시죠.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포로 생활에서 돌아와서 하나님의 성전을 짓지만 과거의 그 영광을 생각해 보면, 솔로몬의 성전을 생각해 보면 지금의 모습은 너무 초라해서 참 힘들고 어렵고 또 일을 과연 해낼 수 있을까, 그 끝이 보이지 않는 것 같은 상황 속에서 참 두려운 마음을 가질 때 하나님께서 학개 선지자를 통해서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면서 내가 새롭게 하리라. 내가 너를 영광스럽게 하리라. 너의 짓는 그 성전의 영광이 이전의 영광이 이후의 영광이 이전의 영광보다 더 크게 하리라는 그런 아주 소망의 말씀을 전해주십니다. 9절 말씀인데요. 이 성전의 나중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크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이곳에 평강을 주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나님께서 학개 선지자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참 격려해 주십니다. 은도 내 것이고 금도 내 것이고 너희의 눈에 보잘것없이 보여지는 이 성전을 내가 영광스럽게 하리라. 이 성전의 영광이 이전의 영광보다 더 크게 하고 내가 이 성전에 평강을 주겠다라고 그런 약속의 말씀을 해주십니다. 두 가지를 좀 묵상해 보는데요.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주신 지금의 영광이 이전의 영광보다 더 크게 해준다는 그런 말씀, 그러니까 이후의 영광이 이전보다 더 낫게 된다는 거죠. 어떻게 보면 우리가 나중이 좋은 게 참 좋지 않겠습니까? 처음은 좋았는데 나중이 망가지거나 처음은 잘 시작했는데 마무리를 잘 못해서 어려우면 그것처럼 허무한 게 또 어디 있겠습니까? 운동도 전반전은 잘했는데 후반전은 못하면 소용이 없지 않습니까? 전반전에 잘한 것조차. 그러나 전반전은 좀 잘 못해도 그러나 후반전을 잘하면 성적이 뒤바뀔 수도 있고 또 우승할 수도 있는 것처럼 우리의 삶도 우리의 신앙도 또 우리의 사역도 처음도 좋으면 좋겠지만 처음은 좀 미비하고 부족하여도 그러나 나중에 좋을 수 있다면 또 결과가 더 아름다운 열매를 맺어갈 수 있다면 우리에게 얼마나 희망이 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시는 거죠. 솔로몬의 성전도 너무나 아름답고 영광이 있지만, 그러나 이 성전을 내가 솔로몬 성전보다 더 영광스럽게 하리라. 내가 너희에게 평강을 주리라. 은과 금도 다 내 것이니 염려하지 말고 걱정하지 마라. 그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제 마음 가운데 우리의 나중 인생이 처음 인생보다 나은 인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이 이후의 삶의 열매가 이전의 삶의 열매보다 더 나을 수 있도록, 이후의 영광이 이전의 영광보다 더 뛰어날 수 있도록, 처음보다 나중이 좋은 인생이 될 수 있도록, 나중의 인생이 처음의 인생을 갚고도 더 나을 수 있는, 어떻게 보면 대기만성의 인생이 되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드립니다. 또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평강을 너희에게 주겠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우리의 삶에 평강이 중요하죠. 평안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많은 것을 얻는다 하더라도 우리의 마음의 평강, 영혼의 평강, 우리의 신앙의 평강, 가정의 평강, 우리 사역과 기업의 평강을 놓쳐버리면, 잃어버리면 얼마나 괴롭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여 평강을 주는 인생, 하나님으로 평안을 누리는 인생, 그런 인생이 되길 바랍니다. 나중 인생이 처음 인생보다 더 값지고 처음보다 나중이 더 아름다운 그런 삶, 하나님의 평강이 머무는 인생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거룩한 주일을 축복하여 주시고 6월 한 달을 축복하시고 우리의 나중 인생이 처음 인생보다 나으며 처음보다는 나중이 아름다운 열매와 하나님의 영광과 평안이 머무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해외에 있는 우리 교포들을, 또 선교사님들을, 또 병중에 있는 우리 환우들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Jesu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